드론 조종기 파지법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드론 조종 파지법은 첫 번째 손가락 하나씩만 이용하는 one finger 파지법이라고 있어요. 보통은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놓고선 하거든요. 이 엄지손가락으로 놓고서 이렇게 드론 조종을 이런 식으로 했었을 때 장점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도 보셨듯이 조작의 변화가 굉장히 빨라요. 빠르게 이런 식으로 빠르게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. 보통은. 자, 그리고 또 이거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조종을 하기 때문에 정교하게 조종하기가 생각보다 꽤 까다로워요. 보통 위, 아래, 좌, 우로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쉬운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간다, 사선으로 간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힘들거든요. 한 손가락은. 그리고 이번에는 two finger 파지법이라고 해가지고 엄지랑 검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 방법은 엄지를 받쳐주고 검지를 받쳐주고 두 손가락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조종을 하는 모습이거든요. 자, 이 two finger 파지법의 장점은 아무래도 두 손가락으로 하다 보니까 아까 전에 one finger 검지로만 했었을 때의 그 단점인 정교하게 조작하는 게 two finger 파지법에서는 훨씬 더 정교하게 조작이 가능해져요. One finger에 비해서. 그리고 두 번째, 두 손가락으로 하기 때문에 아까 전에 한 손가락으로만 했었을 때보다는 아무래도 한 손가락이 더 더해졌으니까 힘을 더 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힘을 조금 더 덜, 덜이고선 조종하기가 쉬워져요. 자, 그러면 이 two finger 파지법은 또 단점이 없냐? 단점도 이거는 아까 전에 one finger 파지법의 장점이 얘한테는 단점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아까 전에 one finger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조작이 굉장히 간단했었죠. 급작스런 조작이. 근데 two finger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두 손가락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이 조작이 one finger에 비해서는 자유롭지는 못해요. 상대적으로 비교를 했었을 때. 아, 물론 숙련을 통해 가지고 one finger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정교하게 하시는 분들 많고요. Two finger로 했으면서도 빠르게 조작할 수 있는 분들도 많아요.
요거는 자기 스타일을 어떤 걸 더 추구를 하고 어떤 게 더 선호되느냐, 어떤 게 더 좋고 어떤 게 더 나쁘냐, 이런 거가 아니고 선택의 차이일 뿐이에요.